에이, 왜 이러세요? 이제 다 왔는데. 아이, 아직 오키재단이랑 대표님이랑 관련 있다는 거나 못 찾았잖아요. 저 없이 현탄 어떡하시려고 그래요? 에이, 아니죠? 남영선 선수를 바꾸시려고 그러시는... 아, 진짜, 씨! 아! 아, 나 사퇴 못해요! 아, 이거 솔직히 대표님이 그냥 다 시켜서 한 거잖아요. 그 오키재단이랑 학교도 그 대표님이 사무장 사무장 알아서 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, 내가 그냥 할머니 이름만 빌려드린 거잖아요. 에? 아, 뭔 소리야. <laughs> 누가 그래요? 우리 할머니 돌아가셨어요. 아, 참나, 씨. 아, 진짜 대표님 진짜 왜 이러세요, 정말. 예? 아, 제가 대표님 얼마나 존경하시는지 아시잖아요. 아, 제가 진짜 잘할게요.